I can tell you want me.
네, 안녕하십니까. 진성중고차 송호빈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그랜저 HG를 한 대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차량, 이 차량이 2011년도에 처음으로 출시가 됐는데 그때 제가 군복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군인 시절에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돈 많이 벌면 꼭 이 차를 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10년도 넘은 차량이 돼버려서 중고 가격도 이제 얼마 안 하죠. 디자인도 잘 나오고 가성비가 괜찮기 때문에 중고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 그랜저 HG는 LPG 차량입니다. 이런 그랜저급 차량들은 아무래도 기름을 많이 먹죠. 그래서 연료비 부담이 좀 있는데 LPG는 이제 원체 저렴하잖아요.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훨씬 더 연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LPG 모델들이 6기통이에요. 전부 다 6기통 3000cc로 이렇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힘이 정말 좋습니다. 가스차라고 하면 뭔가 힘이 부족할 것 같고 막 그런 편견이 있는데 전혀 힘 부족하지 않고요. 6기통에 3000cc라서 이 무거운 그랜저의 덩치를 쭉 밀고 가주는 그런 넉넉한 배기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렌트 이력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차량 신차부터 지금까지 강남의 50대 여성분이 1인 소유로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무엇보다 제일 말도 안 되는 게 주행거리가 61,000km 밖에 뛰지 않았어요. 2011년 6월식이라서 12년이 조금 넘었는데 61,000km. 그럼 1년에 한 5,000km 이 정도밖에 뛰지 않은 겁니다. 이제 10년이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간에 어느 정도 세월의 흔적은 묻어나지만 실제로 주행 질감이나 엔진 컨디션, 그리고 핸들이나 뭐 가죽 시트의 상태 이런 거 보면 아, 이게 6만 킬로가 맞구나 이렇게 공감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그랜저 HG 한번 보여드리면서 제가 또 자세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직접 매입한 그랜저 HG LPG 장애인용 모델입니다. 장애인용 모델이란 말이 지금은 사라졌죠. 왜냐면 지금은 LPG 모델을 누구나 구매할 수 있지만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복지카드 있는 분들만 구매가 가능했어요. 복지카드가 없는 분들은 렌트차나 이런 걸로 가스차를 이용하셨었죠. 그래서 이 그랜저 HG가 렌트 이력 있는 모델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신차부터 1인 소유로 잘 관리된 차량은 보기가 굉장히 드물다. 이 차량은 실제로 강남의 50대 여성분이 대치동에서 신차부터 지금까지 운행하셨던 차량이고요. 전반적인 내외장 관리를 아주 잘 하면서 타셨습니다. 그리고 보험 처리를 몇 번 하긴 하셨는데요. 전부 다 좀 자잘한 내용들이에요. 크게 사고 났던 이력은 전혀 없고, 여기 운전석 휀더 한번 교체했습니다. 단순 교환이었고 크게 밀고 들어간 그런 내역 아니고요. 그리고 판금도색을 여기저기 조금씩은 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짝 색깔 조금 달라요. 이 문짝 색깔 맞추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도색할 때. 그래서 약간 달라요. 근데 이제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연식 대비 감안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휠 같은 부분에 약간의 흠집 같은 건 있죠. 여기 보시면 휠에 흠집 같은 거, 그리고 백화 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현상들. 이게 뭐 전 차주가 뭐 딱히 잘못한 건 아닌데 10년 넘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본네트 한번 보시면 12년 된 차량인데 돌방 하나도 없습니다. 본네트가 진짜 깔끔해요. 그리고 앞유리도 이게 11년 생산, 이게 순정 유리입니다. 현대 순정 유리인데 돌방 하나 없어요. 정말 깔끔합니다. 타이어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앞뒤로 한 7, 80% 이상 남아 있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컨디션이고요. 그리고 차량 실내를 보시면 이 차량이 6만 킬로가 맞구나 싶으실 겁니다. 이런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그랜저 HG가 핸들의 가죽 내구성이 정말 약해요. 그래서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그랜저 HG 보면 이 가죽이 무조건 해져 있거든요. 낡아 있는데 이 차량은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모습. 그리고 이 차량은 장애인 전용으로 나온 차량인데 옵션이 정말 좋아요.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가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오토 홀드까지 들어갑니다. 이 연식에 오토 홀드 들어가는 차량 굉장히 드물거든요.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가 61,001km. 정말 짧죠. 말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키 버튼 시동 방식이고요. 키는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돼 있고 뭐 핸들 리모컨 이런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전동 시트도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그랜저는 이 정도는 옵션 들어가 줘야죠. 그랜저 뒷좌석 공간은 끝내주죠. 정말 넓어요. 택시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헤드룸 공간도 정말 여유롭고 이 legroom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다. 여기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어두운 주차장이라서 실내 상태를 제대로 보여드리기 힘든데 정말 깔끔하긴 해요. 이런 천장 부분도 담배빵이나 이런 거 없고 정말 깔끔합니다. 애정을 갖고 탄 차량이에요. 차량 외부 같은 경우에는 세월에 좀 풍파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실내는 6만 킬로답게 너무나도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정말 깔끔해요. 짐을 많이 싣고 다닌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근데 아쉽게도 LPG 가스통이 트렁크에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약간은 협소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6기통 3000cc 엔진이고요. 이 그랜저 HG LPG는 택시로 많이 돌아다니는 차량이죠. 아직까지도 돌아다니는 그랜저 HG LPG가 있습니다. 택시로요. 그런 차량들 보면 막 50만 훌쩍 넘어도 아주 잘 타고 다닙니다. 엔진 미션의 내구성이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차량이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정도 그랜저 사이즈 되면은 4기통 말고 6기통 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4기통은 솔직히 고속도로나 이런 데 갔을 때 좀 답답한 느낌도 있고 좀 주행 질감이 좀 이질적인 느낌도 있죠. 소나타급까지는 4기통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그랜저급 타실 거면 6기통을 이왕이면 추천드린다. 그리고 4기통보다 6기통 그랜저가 훨씬 더 하자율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제가 중고차 딜러 하면서 많은 차종을 팔아봤지만 현대가 나름대로 이 6기통 엔진은 좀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자율도 적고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엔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도로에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진짜 차 좋고 부드럽습니다. 주행 질감이 너무 좋고 엔진 상태가 아직까지 너무나도 짱짱한 것 같아요. 미션도 너무 좋고 역시 그랜저는 6기통으로 타야 됩니다. 6기통 3000cc 이상급이 진짜 진리다. 4기통은 따라올 수 없는 이 정말 부드러운 주행 질감. 연식이 이제 10년이 넘어도 그랜저는 그랜저다. 체급에서 오는 이 부드러운 느낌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그랜저 차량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그랜저 HG를 중고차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LPG 매물들은 대부분 렌트 이력이 있어요. 이렇게 1인 소유로 잘 관리된 차량 정말 찾기 힘듭니다. 이때 당시에는 복지카드 있는 사람만 LPG를 신차로 뽑을 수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희귀한 차량이 바로 그랜저 HG 1인 소유 LPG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강남의 50대 여성분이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말도 안 되는 61,000km, 11년식 LPG 기준에서는 전국에서 제일 짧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고 내용도 이쪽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하나밖에 없고 약간의 판금도색 이력 정도밖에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내외관 관리 상태 아주 좋다. 그리고 제가 주행을 계속 해봤는데 주행 질감 괜찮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10만 킬로, 20만 킬로 이렇게 뛴 차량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정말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이렇게 소유자 이력도 좋고 주행거리 짧은 그랜저 HG는 정말 만나보기 힘든 차량 중 하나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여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